안녕하세요, 보공입니다. 여러분, 아트테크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뭐 아트테크라고 해서 거창한 게 아니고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쨌든 이 아트테크로 이 천만 원짜리 물건을 사서 삼천만 원으로, 아니 그 이상으로도 불려줄 수 있는 이 아트테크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트테크, 바로 그 미술 작품에 투자하는 방법인데요. 이름 그대로죠. 아트, 예술과 재테크를 합친 아트테크라는 말인데, 바로 이 미술 작품에 투자하는 투자법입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음, 나는 샤넬백 대신 그림을 산다. 사실 작년에 방송을 통해서 이 책을 접했는데 너무 시간이 없어서 못 읽다가 이번 연휴에 한번 읽게 됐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어, 생각보다 좀 흥미가 많이 가서 한번 투자를 해보고 싶어서, 예, 정리, 내용을 정리하면서, 네, 이렇게 좀 영상을 공유해서 또 저처럼 투자하실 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지금, 어, 이 영상에 담긴 모든 내용은 이 책에 나오는 저자인 윤보형 변호사님이죠. 네, 이 분에 대한, 네, 책 내용에 대해서 뭐 리뷰? 리뷰라고 하긴 그렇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요약? 네, 필요한 부분만 제가 발췌를 해서 알려드리는 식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체 내용이 궁금하시면 이 책을 구입해서 한번 읽어보시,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이 내용 중에, 에, 투자로, 저, 투자해서 이 아트테크를 어떻게, 어, 잘할 수 있는지 투자 측면에서 많이 봤는데, 어, 그 중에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돈이 되는 작품을 고르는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였어요. 자, 이 일곱 가지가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시장에서 검증된 작가의 작품을 사라. 두 번째, 비싸더라도 전성기 때에 좋은 작품을 사라. 세 번째, 환금성이 좋은 작품을 사라. 네 번째, 해외 진출을 한 작가의 작품을 사라. 다섯 번째, 소장 이력이 좋은 작품을 사라. 여섯 번째, 저평가된 작품을 사라. 일곱 번째, 불황기에 싸게 나온 작품을 사라. 자, 여기서 하나하나 알아볼 건데요. 자, 옆에 그림은 잘 아시겠지만 반고흐의 해바라기라는 작품입니다. 천팔백팔십팔 년도에 만들어진 작품인데요. 이게, 아, 당시가 언제냐면 천구백팔십칠 년도 일본 사람이 낙찰을 받았는데 삼천구백구십만 달러의 낙찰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낙찰 금액은 당시 우리나라 천구백팔십칠 년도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팔백오십 원 정도였거든요. 팔백오십오 원 기준으로 네, 그 제가 조사했을 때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그렇게 해서 한화로 가격을 매기면은 얼마쯤 되냐면, 제가 지금 따로 메모를 해놨는데 잠깐만요. 네, 삼백삼십사억 원이 된다고 합니다. 삼백삼십사억 원. 네, 당시 이제 팔십칠 년도 원달러 환율이 팔백육십이 원이네요. 그거 기준으로 삼백삼십사억 원이 낙찰받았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예요. 근데 무려 지금 시기가 삼십 년이 훌쩍 지났죠? 사십 년이 지났는데, 네, 도대체 이 가격이 얼마나 올랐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이 작품을 한 사람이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가격을 측정할 수 없지만 다시 경매 시장에 나온다면 엄청난 금액으로 네, 갱신할 수 있겠죠. 자, 그럼 하나씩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에서 검증된 작가의 작품을 사라. 자, 근데 뭐 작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작, 그 윤보, 윤보형 작가님은 신진 작가 혹은 중견 작가 중에서 검증된 작가의 작품을 사라고 합니다. 물론 좋은 건 원로 작가의 작품을 사면 좋은데 너무 비싸기 때문에 신진 작가나 중견 작가의 작품 중에서 선별을 하라고 하죠. 그래서 검증 기준은 자, 작가가 어느 갤러리의 전속 작가인가, 그 다음에 그 갤러리의 위상은, 자, 좋은 갤러리일수록 더 좋은, 그러니까 작, 그 작가들을 팍팍 밀어주기 때문에 이런 작가들이 향후 원로 작가가 되고 중견 작가가 되면서 미술 작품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겠죠. 그 다음 해외 딜러들의 평가는 어떤가? 자, 해외 딜러들이 관심을 가진다는 건 해외 시장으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역시나, 어, 수요층이 넓어지면, 수요층이 두꺼워지면 역시 작품의 가치는 올라가겠죠. 그리고 작가의 미술관 전시 이력도 따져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유명한 미술관에 전시될수록 가치가 올라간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해외 유명 갤러리 전시 이력이 있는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유명 갤러리에 전시될 정도면 가치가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작가들의 예, 작품을 우리가 이제 보유를 한다면 가치가 이렇게 팍팍팍팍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여기 이기봉 화백님의 작품인데, 이기봉 화백님이 이번에 스위스 아트페어, 아트바젤이죠. 거기에 지금, 어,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이 작품이 들어가는 건, 들어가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닐 것 같고요. 아, 어쨌든 이기봉 작품, 이기봉 작가님의 작품이 이 바젤, 아트 바젤에 전시가 되면 그 이후에는 이분의 작품이 또 가치가 싹 올라가겠죠. 이렇게 좀 유명한 전시 전시, 유명한 이제 그런 전시회에 작품을 출품하게 되면은 가치가 올라간다는 거. 자, 두 번째는요. 비싸더라도 작가의 전성기 때에 좋은 작품을 사라고 합니다. 한 작가의 전성기 작품은 비전성기 작품에 비해서 적게는 두 배에서 세 배, 많게는 열 배 이상 높은 가격에 거래된다고 하는데요. 미술 시장에서는 작가들마다 비싸게 팔리는 작품의 창작 연도와 주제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자, 옆에 그림은 이 천경자 작가의 전성기 작품인데요. 천경자 이 작가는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 이렇게 이 여인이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이때 작품이 전성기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 중기 작품보다 이 후기의 작품이 더 값이 비싸다는 거, 그만큼 가치 있게 본다는 거. 그래서 작가마다 이 작-, 창작 연도, 주제, 그러니까 비싼 그런 이제 연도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것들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찾아보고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환금성이 좋은 작품을 사라. 자, 요새는 아파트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파트 벽에 어울리는 휴대가 용이한 십 호에서 오십 호 작품의 크기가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남들이 원하는, 음, 그런 작품이어야지 팔기도 좋겠죠. 그리고 너무 튀는 색감, 그러니까 나만 좋아하는 색감이면은 다른 사람한테는 질릴 수 있고, 또 이제 내가 좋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나도 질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소재, 주제가 과도하게 선정적이거나 폭력적인 거는 지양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역시나, 어, 무난한 작품이 좋겠죠. 그래야 잘 팔리니까. 나만 좋으면 되는 게 아니라 남들도 좋아야, 예, 진짜 환금성이 좋은 작품이 된다는 거고. 자, 지금 여기 보면 십 호에서 오십 호 사이, 이 정도 크기 사이즈인데, 인물화, 풍경화, 해경화는 바다의 그림이에요. 바다를 그린 그림. 자, 뭐 풍경화나 인물화를 보면은 대략 뭐 가로 세로가 일 미터 정도 되면 한 오십 호에 가깝게 되겠네요. 자, 백 센티미터, 이게 센티미터 기준이거든요. 가로 세로로 본다면 가로 세로인데 가로 백십육, 세로 구십일이 오십 호 사이즈니까 그 이하 정도의 사이즈에서 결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해외 진출을 한 작가의 작품을 사라. 해외 컬렉터들이 관심을 보이는 작가인지 파악을 해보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해외 컬렉터들이 관심을 보인다면 해외 시장에 네, 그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수요를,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당연히 가치는 더 희소성이 보이, 희소성을 띠게 될 거고요. 해외 진출에 적극적인 국내 갤러리가 해외 아트페어에 나갈 때, 이 아트페어는 쉽게 말하면 그 미술 작품 백화점 같은 그런 이제 작품들을 여러 이제 그 갤러리에서 쭉 전시를 해놓는 그런 전시회인데요.
어, 여기에 나갈 때 자주 소개하는 작가를 눈여겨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갤러리에서 그러니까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어, 추진하는 갤러리 중에서 그 안에서 어떤 작가를 자주 소개하는 작가를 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갤러리에서 해외 진출에 이 작가를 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네, 작품의 가치는 또 상승하겠죠. 자, 우리나라의 이불 작가, 서호도, 서도호 작가, 양혜규 작가 같은 분들이 바로 이런 베니스 비엔날레에 참여해서 작품이 가, 작품 가격이 많이 오른 작가분들인데, 옆에 이제 이 서도호 작가가 서도의, 서도호 작가님의 블루프린트라고 하는 작가인데, 아, 작품인데, 이 작품이 비-, 베니스 비엔날레에 참여를 했어요. 그 이후에 이분의 작품들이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는 거. 네, 이렇게 한번 이제 이렇게 전시회에 출품이 되면 가치가 많이 상승을 합니다. 다섯 번째, 소장 이력이 좋은 작품을 사라고 하는데, 이 provenance라고 하는 게 있어요. 미술 작품의 소장 이력을 기록한, 우리 부동산으로 치면 등기부 등본 같은 건데, 예, 작품의 탄생에서 현재까지의 소장자 변동 상황이 기록돼 있고, 작품의 보수 현황, 그 다음에 작품의 크기, 재료와 같은 특성, 제작 연도 등이 기록돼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특히 이제 경매 시장에 나오는 것들은 대부분 이 provenance가 갖춰져 있고, 그걸 통해서 우리 이제 소장 이력을 알 수 있는데, 유명 컬렉터 집안, 삼성가라든가 또는 유명인 소장 작품은 가치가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심지어 삼성가에서 이제, 어, 보유하고 있는 작품은 이 작가의 작품은 삼성가에서 보유하고 있다고 갤러리에서 소개할 정도로 좀 더 이렇게 이제 유명한 집안에서 소장을 하면은 가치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전에 연예인 그 가수 태양이죠. 빅뱅의 태양이, 어, 유명한 작품을 또 소장을 해가지고 그 작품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는데, 그렇게 이제 연예인이 소장을 했다고 하면은 문의하는 그 작품을 구매하려는 문의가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네, 유명인이 가지고 있다고 하면 와, 좋은가 보다 하고 달려들겠죠. 또는 유명한 미술관이 소장한 작품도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최근에 그 이건희 씨가 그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이 돌아가시면서, 어, 이건희 컬렉션이라고 세상에 소개가 되었죠. 그 중에 이중섭의 황소 작품도 있었는데, 이렇게 삼성가에서 보유하고 있는 작품이라면 그 자체가 지니는 가치도 크지만 또 이렇게 유명한 집안에서 보유하고 있다면 더 가치가 상승을 하겠죠.
다음, 뭐 우리 투자계에선 당연한 말이지만, 어, 저평가된 작품을 사라고 합니다. 자, 특히 이 우리 윤보형 작가님이 고미술에 관심을 가지라고 했는데, 고미술이라고 하면 고서와 서예, 근대 동양화, 천팔백구십 년대 이후 작품들이고요. 근대라고 하면 도자기, 목가구, 민화 등을 고미술이라고 합니다. 자, 왜 여기에 관심을 가지라고 하냐면 가격이 몇십 년간 지금 동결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몇십 년 전 가격과 지금 가격이 비슷하니까 그야말로 저평가된 게 아니냐. 네. 그래서 언젠가 이 가격도 반등을 할 건데 장기 투자의 관점으로 이 고미술 작품을 추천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재 삼원 육대가라고 하는데 요 작품이 이제 그 고미술에서는 유명하거든요. 삼재는 여러분도 이제 아실, 아시는 분인데 겸재 정선, 그 다음에 정선은 유명한 분이시죠. 현재 심사정, 관아제 조영섭, 이분들이 삼재고요. 삼원은 단원 김홍도, 혜원 신윤복, 오원 장승업, 너무나 유명한 분들이고, 육대가 천팔백구십 년대 근대 동양화 화가들 청전 이상범, 소정 변관식, 심양 박승무, 의재 허백련, 심산 노수현, 이당 김은호, 이분들이 육대가라고 하는데 이 삼재 삼원 육대가 중에 특히 육대가의 작품이 저평가가 되어 있대요. 백만 원대 작품들도 있으니까 이 작가, 이 책을 지은 작가님은 백만 원대 작품을 소장해서 오래 들고 있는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자, 그 다음에 요 그림이 바로 육대가 중에 한 분인 의재 허백련의 야정수안도라고 하는 작품인데 꽤나 네, 고즈넉한 분위기가 느껴지죠. 저는 마음에 드는데 요런 작품이, 이런 작품은 백만 원이 훨씬 넘을 것 같아요. 저도 미술 잘 모릅니다. 하지만 이번 계기로 좀 미술에 대해서 투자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네, 지금, 음, 이 자료를 공유하고 있는 거고요. 네, 계속해서 볼게요. 칠 번, 불황기에 싸게 나온 작품을 사라. 뭐 이건 우리 투자하는 사람들이라면 당연한 거죠. 아트테크도 똑같은데요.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주식 투자에서 악재가 터지면 주가가 폭락하듯 미술 작품도 경기가 안 좋을 때 싸게 시장에 나옵니다. 그때 우리는 역발상 투자로 싸게 나왔을 때 사야 한다는 거죠. 주식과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투자라는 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잖아요. 싸게 살 때는 뭐 너도 나도 지금 막 지수가 떨어지고 하니까 곡소리가 나는데, 이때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면 네, 사서 네, 보유하면 나중에 호황기가 왔을 때 큰 이익을 보고 팔 수 있겠죠. 자, 옆에 보면 우리 작년 삼월인데 코로나십구로 주가가 폭락했잖아요. 이때, 이럴 때 미술품, 자, 미술품도 폭락을 한다는 겁니다. 가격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럴 때 뭐 주식을 사는 것처럼 미술품도 사면은 네, 아무래도 수익률이 높아지겠죠. 자, 이렇게 일곱 가지 내용을 정리해봤는데, 아, 일곱 가지 내용을 봤는데 한번 정리해볼게요. 시장에서 검증된 작가의 작품을 사라고 했고, 비싸더라도 전성기 때 좋은 작품, 그 다음에 환금성이 좋은 작품, 해외 진출을 한 작가의 작품, 소장 이력이 좋은 작품, 저평가된 작품, 그 다음에 불황기에 싸게 나온 작품, 요런 것들을 구매하면은 네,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미술품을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무엇보다 이 분이 하신 말씀은 이 미술품은 오랜 시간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마음에 드는 작품을 집에 걸어놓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태도를 우선 지니고 있는 게 좋다고 합니다. 정말 지당하신, 옳은 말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옆에 그림은 지금 현재, 어, 서울 옥션에서 미술 경매 시장이죠. 구월달 말에, 구월 말에 진행하는, 다음 주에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후한 작가님의, 이후한 작가님의 바람과 함께라는 작품인데, 이 작품의 낙찰 추정가가 육억 원에서 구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얼마에 낙찰될지 궁금하고요. 자, 우리도 돈을 많이 벌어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집에 한 점 걸어 놓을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그렇고요. 자, 지금 이게 첫 번째로 지금 아트테크에 대한 소개를 드렸는데요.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이 아트테크에 대한 얘기는 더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향후에 저도 작품을 지금 하나 구입을 해서 투자를 해볼까 하고요. 어, 심사숙고해서 한번 골라볼 텐데 그 과정을 제가 유튜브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아트테크에 대한 정보, 어, 같이 공유해서 여러분들도 관심 가졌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